기도하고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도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들에게 이만큼 건강과 평안과 작은 믿음과 교회를 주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함께 모여 새벽 예배단을 쌓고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또 조금 읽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세상 사는 동안 교훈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우리를 영접하신다고 시편 칠십삼 편에 말씀하신 대로 주님 우리에게 늘 교훈으로 주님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또 미천하고 무익한 종에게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조금 해석할 지혜와 힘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마음에 늘 새기며 그것이 우리에게 참된 지식이 되며 또 성화의 힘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께서 우리 가운데 계셔서 일하시며 미천하고 무익한 종의 심령을 주장하소서 말씀케 하시고 모두들에게 들을 귀 받을 만한 마음을 주시고 사모하는 자들마다 주님 말씀이 다 유익이 되게 하시고 또 온라인으로 참여하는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에게도 같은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주일이 복된 날이 되게 하시고 원근각처에서 주님 모여, 모여오는 모두들에게 은혜 주셔서 힘써 모이게도 하시고 오고 가는 길을 지켜주시고 또 헛되이 왔다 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 시간을 주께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에베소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 성삼위 하나님의 구원사역, 성삼위 하나님의 구원사역. 일 절 봅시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좇아 은혜와 평강이 평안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바울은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그가 무지하여 예수님 믿는 자들을 핍박하였을 때에 주께서 그를 부르셨고 사도로 삼으셨습니다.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음 전파를 위해 세우시고 보내신 자를 가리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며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안을 기원하였습니다. 은혜는 죄사함과 의롭다 하심과 성화의 은혜이며, 평안은 그 은혜에 근거한 마음의 평안과 육신적, 물질적, 환경적 평안을 가리킵니다. 삼 절 계속 보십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들들, 자기의 아들들이라는 헬라어는 그냥 보통 쓰는 아들들이란 말이 아니고 양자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자기의 양자가 되게 하셨으니, 그렇게 번역하면 정확할 것입니다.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 때문에 그를 찬송하면서 그의 <clears throat> 구원을 세 단계로 설명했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면서 그 구원을 지금 읽은 육 절까지가 첫 번째, 또 이어서 두 번째, 세 번째, 오늘 십사 절까지 세 단계로 설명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선택하심이며, 둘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하심이며, 셋째는 성령의 인치심입니다. 오늘 우리도 성삼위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찬송합니다. 찬송해야 합니다. 우리가 얻은 구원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입니다. 그것을 복을 주셨다. 그것은 땅에 속한 것, 곧 육신적, 물질적, 현세적 복이 아니고 하늘에 속한 것, 곧 영적, 내세적 복입니다. 현세적 복도 복이지만 그것은 우리가 죽으면 다 끝나는 복입니다. 그러나 구원은 영원한 천국과 영생의 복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창세전 선택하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기쁘신 뜻대로 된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에 근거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에 그의 기쁘신 뜻대로 인류 중 어떤 이들을 구원하시려고 계획하셨습니다. 그는 그들을 아셨고 사랑하셨고 선택하셨고 구원과 영생으로 예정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계신 자, 요한복음 팔 장 오십팔 절에서 읽은 바와 같죠. 또 창세전부터 아버지와 영광을 누리셨던 자, 요한복음 십칠 장 오 절에 증거하신 대로, 또 태초부터 계신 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말씀했죠. 또 영원전부터 계신 메시아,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증거된 이런 신적인 구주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실 죄인들을 택하시고 그들의 죄를 그리스도에게 전가시키셨습니다. 그것이 속죄, 대속의 의미죠. 그리스도께서는 그들의 죄를 대속하는 제물이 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의 일차적 목적은 택자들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라는 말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어야 함을 보입니다. 죄는 사람 앞에서는 감출 수 있으나 하나님 앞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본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혜롭고 거룩하고 의롭게 지음을 받았으나 범죄함으로 더러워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택자들을 구원하셔서 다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기를 계획하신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택자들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양자가 되게 하셨다. 오늘 본문에 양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본질적으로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아니지만 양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들의 특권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의 궁극적 목적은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선택하심은 하나님의 무조건적 사랑과 은혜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구원 얻은 죄인들은 지옥 갈 자신들을 선택하시고 은혜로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할 것밖에 없습니다.
칠 절 계속 봅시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창세전에 택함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함을 얻었습니다. 그들의 모든 죄는 씻음 받았습니다. 그의 피로 말미암아라는 말은 그리스도의 피가 죄를 속함을 증거합니다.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에서 그 이치를 읽었죠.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그랬죠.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사도 베드로도 말하기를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의 유전한 망령된 행실에서 구속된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한 것이니라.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그렇게 증거했지요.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 곧 보혈이 우리의 죄를 속량했습니다. 구속의 피요, 속죄의 피요, 그 피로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그렇게 칠 절에 오늘 본문에 말씀합니다. 팔 절 계속 봅시다. 이는, 이는, 이는 이란 말은 그 은혜를 가리키는 말이라고 봅니다. 본문에는 그 은혜 바로 앞에, 예, 앞에 단어가 그 은혜라는 말입니다. 이는 그 은혜를, 그 말이 그 은혜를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셨으니, 곧 그 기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경륜 어려운 말이죠. 그냥 계획 그러면 좀 알아들을 것 같죠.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 계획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뜻의 비밀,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셨다. 그 뜻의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대속의 이치를 가리킨다고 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하나님의 비밀이었습니다. 구약 백성들은 이것을 잘 이해하지 못하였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처음에는 그러했습니다. 그들은 성령을 받은 후에 그것을 잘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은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었습니다. 다른 방법은 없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대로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그 증거대로 다른 이름은 없다. 다른 방법은 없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인들을 위한 구원의 유일한 길이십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는 시간표가 있었습니다. 아담의 창조 후 육천 년의 역사를 위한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었습니다. 아담 후 천년경에 노아라고 하는 특이한 인물이 출생하였고, 아담 후 이천 년경에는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믿음의 선조가 출생하였습니다. 아담 후 삼천 년경에는 메시아의 예표가 되는 다윗이 출생하였습니다. 아담 후 사천 년경이 되어 때가 찬 경륜대로, 때가 찬 계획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자, 곧 하늘에 있는 자들이나 땅에 있는 자들이 다 함께 구원을 얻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유일한 중보자이심을 증거하였죠. 그는 지금 천국에 있는 성도들이나 지상에 있는 성도들이나 다 한 몸, 한 가족, 한 교회, 한 나라를 이루시는 분이시죠. 모든 택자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교회가 됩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는 위대한 구원의 진리입니다. <clears throat> 십일 절 보십시다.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자의 뜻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우리로, 전부터 바라던 그리스도를 먼저 바랐던 우리로, 혹은 먼저 믿었던 우리로, 이런 뜻이라고 보입니다. 그리스도를 먼저 바랐던 우리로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의 영광을 찬미하게 혹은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앞에 있는 구절과 일치하면 찬송은 다 찬미 혹은 찬송이라는 같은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자, 곧 주권적 섭리자, 주권적 작정자와 주권적 섭리자이십니다. 우리의 예정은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뜻에 근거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예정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기업, 곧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는 원어는 육 절과 십사 절의 말과 동일한데, 그것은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는 뜻입니다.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으로 천국 백성 된 최종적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는 것이다. 구원의 궁극적 목적은 찬송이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다. 그러니 땅 위에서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고 할 때 그 무엇보다도 찬송을 부르는 것도 귀한 순서, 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찬송 중에 귀한 찬송은 속죄의 찬송, 구속, 구원에 관한 찬송입니다. 구원의 가사, 속죄의 가사를 가진 주께서 나 같은 죄인을 구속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며 부르는 노래가 귀한 찬송의 가사입니다. 십삼 절 보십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여기에 두 번째 그 안에서 또한 믿은 그것을 또한 믿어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말이고, 약속의 성령으로 인침을 받았으니 이는 이는 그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구속하시고 그 얻으신 것의 구속의 때까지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이런 뜻입니다. 그 얻으신 것의 구속의 때까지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가, 그 성령께서, 여기 이는 그는 그는 그렇게 번역할 수 있고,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으니 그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러면 그 얻으신 것의 구속의 때까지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의 영광을 찬미하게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앞에 그 안에서 십삼 절에 그 안에서라는 말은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뜻이고, 너희도 라는 말은 십일 절에 우리가 라는 말에 이어지는, 우리만 그런 것이 아니고 에베소 교인 너희도 구원, 너희도 구원의 복음 진리를 듣고 그것을 믿었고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또 그 안에서 또한 믿어라는 말은 방금 설명드린 대로 그것을 믿어, 여기에 그것은 바로 앞에 나오는 구원의 복음을 가리킵니다. 성령께서는 주께서 약속하신 대로 오셨습니다. 성령의 인치심은 예수님 믿고 구원 얻을 때 성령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선택과 구속과 함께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세 번째 단계입니다.
십사 절에 이는, 이는이라는 말은 남성 관계 대명사로 앞절에 성령을 가리켜서 그는이라고 번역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원어에서 성령은 중성명사이지만 여기는 남성 관계 대명사를 사용해서 성령의 인격성을 증거합니다. 성령의 인치심, 곧 성령께서 구원 얻은 성도 안에 거하시는 것은 성도가 끝까지 견디는 일에 보증과 보장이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주께서 피 흘려 구속하시고 성령께서 인치신 자들은, 인쳤다는 말 그대로 모두 다 끝까지 보존되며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성화를 이루다가 마침내 영광에 이를 것입니다. 본문의 교훈을 다시 정리해 보십시다. 첫째로 모든 서신들에서 바울 사도, 사도 바울이 늘 말하는 대로 우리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안 얻기를 사모합니다. 사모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이미 은혜를 받아서 우리가 예수님 믿고 의롭다 하심을 얻었고 또 그 은혜를 날마다 사모하고 받아서 성화를 이루어 갑니다. 우리의 성화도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다. 늘 부족한 것밖에 없는 우리지만은 그러나 하나님 은혜를 주소서. 오늘 새벽에도 은혜를 주시고 날마다 은혜를 주셔서 주일, 오늘 주일에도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더욱 분발하여 주님을 잘 믿고 따라가는 제자들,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둘째로 우리는 창세 전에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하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감사 찬송해야 하겠습니다. 선택의 은혜, 하나님의 선택하심을 여기에 언급했습니다. 놀라운 진리죠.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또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대로, 이 선택의 목적대로 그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가 되도록 실제적으로도 힘써야 하겠습니다. 법적인 의, 법적인 거룩뿐 아니라 실제적으로도 흠과 점이 없는 거룩한 성도들이 되기를 힘쓰십니다. 둘, 셋째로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구속함을 얻은 것을 감사 찬송해야 하겠습니다. 찬송한다. 구원을 얻은 자들마다 하나님을 찬송할 것이라. 그것이 구원의 목표인데, 우리를 보혈로 그의 보배로운 피로 구속하신 주님을 찬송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우리의 죄로 영원한 지옥 형벌을 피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 사실을 깊이 깨닫는 성도들마다 나 같은 죄인, 지옥 갈 만한 죄인을 주께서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의 피 흘리시는 사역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나를 구속하시고 구원하셨나이다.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넷째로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로 복음을 깨닫고 믿어 구원 얻게 하신 것을 감사 찬송해야 합니다. 그게 성삼위의 구원 사역을 감사 찬송하게 하기 위하여 그렇게 하셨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께서는 우리의 구원의 보증이 되십니다. 여기에 인치심 보증이 되셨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속하시고 성령께서 인치신 구원의 은혜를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만세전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여 주시고 이천 년 전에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를 흘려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하셨고 역사적으로 이미 완전하게 속량하셨고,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인치셔서 성령의 들어오시 우리 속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믿고 우리가 죄인인 것 깨닫고 예수님 믿고 구원을 얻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성삼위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사역을 우리가 깨닫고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내 평생에 주님을 찬송하며 주님을 믿고 따르며 살겠나이다 고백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부족한 자들이 무엇이 간대 만세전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시고 이천 년 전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를 흘려 속량하시고 또 때가 되어 무지한 우리의 심령을 밝혀서 하나님 계신 것과 우리 자신이 죄인인 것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주 되심을 깨우쳐 주시고 예수님 믿는 속죄 신앙을 주셔서 예수님 믿고 구원 얻게 하시고 오늘도 성도로 살며 주님을 따라가는 자들이 되게 하셨으니 할렐루야. 오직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께 영광을 늘 돌리나이다. 주님 오늘도 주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의 날이 되게 하시고 주님 우리의 생 전체가 주를 영화롭게 하는 생이 되도록 오늘도 새 힘을 우리에게 더하시고 은혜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또 심령의 평안이 없는 자들이 있으면 평안을 주셔서 이 복잡한 세상의 현실 속에서도 평안해, 평안해, 평안해 하고 고백하며 찬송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